홍쇼. 안녕하세요, 홍쇼. 오늘도 인사드립니다. 자, 광역의 성우, 뭐 못하는 게 없는 성우. 근데 목소리는 또 엄청나게 미성이에요. 미소년부터 그리고 또라이. <laughs> 뭐 못하는 게 없는 광역의 성우, 핫한 성우 이호산 성우입니다.
아, 고문, 예. 안녕하십니까? 예, 성우 이호산입니다. <laughs> 설마 다 시키실 건 아니죠?
네?
<laughs> 아, 이렇게 부담을 처음부터 확 주고 시작하시니까.
<laughs> 아니요.
예.
나는 내가 느낀 그대로 얘기한 건데.
긴장돼.
어? 자, 우리 이호산 성우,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래요?
예, 저는 2006년도에 투니버스로 입사를 했고요.
네. 네네.
올해 햇수로는 15년 차를 하고 있는데, 아니 뭐 사실 선배님 앞에서 경험 얘기하기가 좀 웃기긴 해요.
아니, 내 얘기는 하지 말고 자기 얘기를 하세요.
예, 하여튼 뭐 열심히, 예, 밥 벌어먹고 살려고 아둥바둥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아, 뭐 그렇게까지도.
<laughs>
<laughs> 아, 우리 이호산 성우는 저하고 작업한 게 많지 않아요.
예, 의외로 제가 안 그래도 홍쇼 나오라고 전화 주셨을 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네.
선배님하고 제가 의외로 접점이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
네. 스쳐 지나가면서 같이 할 기회보다도 스쳐 지나가면서 많이 봤었잖아요.
예. 예, 그쵸.
근데 그 전에 제가 대방동인가 어느 녹음실에 딱 갔는데 그때 이제 무슨 그 소설인가요?
예.
뭐 틱택톡인가 뭐 그런
아, 예, 예, 예. 그때, 예, 나오셨죠.
예, 소설을 우리가 그때 라디오 드라마 같은 형태로 만든 그런 드라마였죠.
예. 예. 드라마 CD 한번 한 적 있었어요.
드라마 CD.
예, 예.
그때 우리 그때 봤었죠.
맞아요. 예.
길게 했었지.
그때 한 그 녹음실에서 선배님하고 거의 한 7시간 같이 있었던 기억이 나요.
꽤 길게 했어. 정말 그랬던 거예요.
예.
그때 내가 이호산 성우를 거의 뭐 그 전에 봤었는지 모르지만 그때 아, 이런 후배가 있구나 그때 느꼈었죠.
아, 예, 기억해 주신다면 감사합니다.
그때 뭐 제 기억으로는 남도영 성우도 있고 장민혁 성우도 있고 부인인 또 우리 김영은 씨도 있고 그랬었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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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어? 정확하지?
예.
<laughs> 내가 왜 그걸 기억을 하느냐면 연기를 너무 잘하는 거야, 우리 호산 씨가.
저보다 더 잘 기억하시는. <laughs> 예. 아깝습니다.
그때 투니 들어온 지 그렇게 그게 몇 년 전이었죠?
그게 그래도 거의 한 9년, 10년 전이에요, 선생님.
9년 그렇게 됐지.
예, 제가 풀이 풀린 지 얼마 안 됐을 때였으니까.
그러니까 아마 투니버스에 입사해서 그 성우 생활을 시작한 지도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던 그런 시점이죠.
예.
예.
막 풀이 풀리고 한 2년 차 이때쯤.
근데 왜냐면 투니버스에 들어가면은 라디오 드라마를 할 기회가 많지 않은데 그 라디오 드라마 같은 형태였는데 잘하더라고.
네.
그때 기억이 나요.
예.
우리 이호산 성우를 그때 이제 이렇게 오랜 시간 보면서 참 잘하는 성우다.
아유.
네네.
제가 정말 홍쇼 그러니까 불러주셔가지고 나온다 그래서 되게 선배님하고 접점을 막 생각을 하다가 유일하게 하나 접점을 발견했어요.
네. 네. 아.
어떤 거요?
선배님하고 저하고 생일이 같습니다.
<laughs>
11월 2일생이시죠?
네, 그래요.
예, 저도 11월 2일생입니다. 정갈자리.
시간은 어떻게 돼요?
저는 자시. 예, 그러니까 자정으로부터 30분.
자시면 묘해.
예, 막.
오, 저는 새벽인데. 야, 시간도 별 차이 안 나네.
비슷하시네요. 예, 그러니까요.
거의 같은 새벽이네.
예, 보통 이제 이쪽 11월 초반에 태어나신 분들 성격이 좋습니다.
네? <laughs>
예. 사회생활도 그쵸?
그건 그래요. 예, 그건 그래요.
아, 예. 경험해 보셨으니까 아시잖아요.
예, 11월생들이 대체적으로 좀 그래요.
그럼요. 예.
예, 그건 맞는 것 같아. 예. 아, 근데 <laughs> 아니, 그래서 아직 본인 소개를 해달라니까 왜 자꾸 제 얘기를 하죠.
그거 말고는 접점이 <laughs> 아, 근데 뭐 제 소개를 할 게 뭐 사실 없는 게요.
예, 예,
뭐 말씀드린 대로 15년 차 됐고요. 예. 무슨 얘기 할까요? 그리고 제 후배 꼬셔서 결혼했고요.
<laughs> 김영은 씨, 한기 후배라고 투니버스에 능력도 좋아요.
또 뭐 <laughs> 예. 한기수 후배죠. 예. 예, 뭐 얻어 걸렸습니다.
예.
예.
어이구, 아름다운 얼굴에, 응? 그리고 목소리도 얼마나 이뻐요. 하, 어떻게, 응?
예.
그렇게 결혼을 할 수가 있어.
그게 뭐 그러니까 입사하자마자 제가 이렇게 아무것도 모를 때 잡아야 된다 이런 생각으로 잡았는데 잡고 보니까 다 알고 있더라고요.
아무것도 모를 때.
그래갖고 아, 예, 사내 연애였죠.
<laughs> 그러니까 사내 연애를 한 거야?
그러니까 나름 저희는 비밀로 한다고 했는데 다 알고 계셨고, 예.
그거 다 알고 있어요. 전에 우리 홍진욱 씨 출연했을 때도 그 같은 케이스더라고.
아, 예. 그쵸. 진욱 선배님하고, 예, 예.
다 알고 있어. 자, 그런데 대학교를 보니까 정보통신과를 나왔어요.
아,
정보통신과는 성우하고는 별 그렇게 이렇게 특별한 뭐 인연이 없는 그런 과가 아닌가요?
아무 상관없죠. 어떻게 보면은. 예, 아무 상관없는데, 제가 대학을, 제가 공부를 더럽게 못했어요.
그렇죠. 정말 아무 상관없지.
제가 수능 400점 만점 세대인데 250점 맞았습니다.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제가 나온 학교가 그 동아방송대학이라는 학교예요.
알아요.
예, 근데 거기에서 제가 99학번인데 마침 딱 그때 방송반 특별 전형이라는 게 생겼어요. 그게 뭐냐면요. 고등학교 3년 내내 방송반 활동을 했던 경험이 있다. 이거를 학교에서 인증을 해주면 성적을 안 보고 입학시켜줍니다. 그래가지고 웬일이야, 나같이 공부 못하는 내가 학교를 갈 수 있네. 그래갖고 넣었더니 된 거예요. 들어갔는데 무슨 과 갈래? 그래갖고 이왕이면 취직 잘 되는 대로 가자. 그래갖고 그냥 정보통신과를 넣었어요. 넣었는데 제 이웃 학과에 방송극작과라는 과가 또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 사람들하고 막 친하게 지냈는데 그 극작과에 친하게 지낸 친구들이 자기네 과 기말고사가 다큐멘터리를 만들어서 대회에서 출품하는 식으로 이제 기말고사를 짜는 거예요.
오. 네.
그래서 등수 가지고 이제 학점 주고. 그래갖고 호산이 너 뭐 술 먹다 보니까 잘 떠들던데 와서 좀 목소리 좀 넣어볼래?
다큐멘터리.
하고 넣었어요.
뭐.
근데 제가 냈던 작품이 1등이 된 거예요.
오.
그래갖고 그 대회 이렇게 진행하시는 분께서 요번 팀에 그 나레이션 하신 분은 성우 같아요 그러는 거예요.
네. 네네.
그래갖고 성우? 재밌겠는데? 그래갖고 그때부터 이제 막 제가 입사한다고 막 준비를 했죠.
<laughs> 그래도 성우에 어울리는 딱 그 성우에 적합한 목소리니까 그렇게 일반 분들도 그렇게 듣는 거예요. 그러면은 학교 졸업한 다음에 성우 공부를 준비하게 된 거예요?
네. 일단은 이제 경제 사정 때문에 학원을 다니거나 이러기가 쉽지 않아서 직장 생활을 한 3년 정도 했고요.
아, 직장 생활 했구나. 오.
하다가 이렇게 병행이 도저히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과감하게 이제 때려치고 나왔을 때 이제 뭐 아버지한테, 아버지 저 이제 성우 공부하려니까 직장 안 다니겠습니다.
아.
목침이 확 날라.
<laughs> 그렇지.
근데 모아놓은 돈 중, 예, 다행히 피했고 <laughs> 이제 모아놓은 돈 중에 한 500 드렸더니 가만 계시더라고요.
다행히 피하고. <laughs>
그래갖고 이제 학원 끊고 뭐 다니다가 이렇게 해서 2006년도에 투니버스로 입사를 했죠.
아. 그랬구나. 몇 년 공부했어요?
제대로 공부한 거는 한 2년 정도 됐고요.
2년 정도?
계속 계획했던 거는 한 7년 정도 했고요.
2년 만에 붙었단 얘기예요?
예. <laughs> 예, 뭐 그렇게 됐습니다.
2년 만에? 빨리 붙었네? 몇 번 시험 봤어요?
한 3번 봤어요.
3번 봤어요?
예. KBS 2번 보고 MBC 1번 보고.
그러면 뭐 1차 합격든 다 하고.
KBS에서는 1차는 됐었는데, 그 제가 두 번째 KBS 시험 봤을 때 시험장에서 만났던 사람이 장민혁 씨, 남도형 씨 이런 사람들 거기서 만났죠.
아, 같이 시험 봤어요?
예. 그리고 2006년도 1월 1일 날 이제 KBS 32기가 뽑히고, 제가 2006년도 4월 1일 날 투니버스 입사하고,
잘했어요.
뭐 이렇게 얻어 걸렸습니다.
잘했어. 뭐 어두 어? <laughs> 우리 뭐 남도형 씨나 장민혁 씨 못지않게 지금 열심히 또 활동을 잘하고 있잖아요.
예. 아유,
개성 있는 연기.
선배님, 그 양반들은 근처에 가면 돈 냄새가, 아, 너무 잘 나가는 사람들이라.
음. 에.
딱 성우실에 이렇게 있는데 어디서 막 이렇게 냄새가 나요.
에. 어.
이거 무슨 냄새지? 이거 돈 냄새야.
음.
딱 돌아보면은 장민혁 씨예요.
음.
막 취할 것 같은 돈 냄새가 성우실에 확 퍼지고 이러니까.
아, 나. 야, 남도형 민혁아, 장민혁 성우, 니들한테 돈 냄새가 난대.
그러니까 밥 좀 사. 그러니까 민혁이 형은 맨날 전화 위닝하면서 밥을 안 사요.
<laughs> 밥 좀 사! 밥! 응, 응. 아니, 내 전화해볼게. 아이씨.
아, 예. 아, 저는 예. 안 받아요. 또 주말에는 예.
아니, 전화가 없네. 응.
예, 안 받더라고요.
주말에 또 안 받아요?
예. 교회 가고 이러니까.
<laughs> 내가 나중에 따끔하게 얘기할게.
알겠습니다.
호산이한테 밥 좀 사라고. 뭐, 못지않게 근데 벌잖아.
아유, 네.
응?
세 마리 피죠.
그래요?
예. 전 근근히 이제 연명하는 수준인 거고요. 그 사람들은 장난이 아니에요. 예.
네. 뭐 그런 이제 우여곡절 겪어서 이제 투니버스에 입사하게 됐어요.
예.
동기가 누구 누구야?
예, 저희 동기 여기 홍슈에 출연했던 김현심 씨.
우리 현심 씨.
예, 현심이 누나랑 또 앵글로 색슨족 박성태 씨.
현심 씨. <laughs> 또 왜 앵글로 섹스?
동양인이 아닙니다. 실제로 보시면은 피부가 예, 하얘가지고요.
알지, 알지, 알지.
다리에 털도 없어요. 예, 그러니까 동양인이 아니고요.
<laughs>
그리고 또 최승훈 씨, 김영찬 씨, 최지훈 씨 이렇게 남자 5씨가 저희 투니버스 6기고요.
네. 최승훈 씨. 유능한 성우들이 많네요.
아, 그럼요. 광고, 나레이션 다 휩쓸고 있죠. 그리고 저희 여자 동기들이 이제 말씀드린 김현심 씨랑 김현지 씨, 안영미 씨, 김보영 씨, 이소은 씨 이렇게 10명이 저희 동기입니다.
그래요, 그래요. 자, 그래서 투니버스에 그 데뷔해서 어떤 어떤 작품들을 또 하게 됐어요.
예. 일단은 애니메이션 위주로 제일 많이 가는 채널이다 보니까 제일 먼저 들어갔던 작품이 이제 몬스터라는 작품이었어요.
그렇지. 몬스터.
예. 거기에 제가 기억하기로 우리나라에서 더빙된 TV판 애니메이션에서 가장 많은 성우가 출연한 작품으로 알고 있거든요.
몬스터가.
예.
근데 가장 많은 성우가 출연했는데 왜 저는 안 나왔나?
선배 안 나오셨나요? 죄송합니다. 이거 잘라주세요.
<laughs> 저는 가장 많은 성우 중에도 안 들어가면서.
<laughs> 저는 맨 마지막에 입사하자마자 한 편씩밖에 안 나와서 그 전에 나오신 줄 알았어요.
아, 그래요?
이거 잘라주세요.
예, 안 나왔어요.
예. 예.
<laughs> 아, 괜찮아요, 괜찮아.
거기로 시작으로 이제 뭐 이것저것 뭐 많이 시켜주신 대로 하긴 했는데,
예, 이호산이라는 그 본인의 어떤 캐릭터, 그러니까 본인이 그 잘하는 캐릭터가 있을 수도 있고, 또 때에 따라서는 나하고 안 맞는 캐릭터를 연기할 수도 있고, 뭐 그랬을 거 아니에요?
예. 예.
근데 그 기간이 나름대로 그러니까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자기 정체성을 잡아가는 기간이 좀 있잖아요.
아, 예, 그렇죠.
그런 게 얼마나 걸렸어요? 그런 시간이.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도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제가 입사했을 때, 입사하기 전에 저 가르쳐 주신 선생님들이 대부분 다 연기를 솔직하게 해야 된다. 이렇게 꾸미고 어떻게 하면은 이 마이크가 거짓말 탐지기이기 때문에 거짓된 연기를 하면은 바로 다 알아들으니까 그 얘기를 듣고 계속 이제 최대한 거짓말하지 않고 담백하게 하려고 하는데, 그러다 보면 제가 이 캐릭터를 해석하는데 한계에 부딪히거든요.
아, 네네. 예.
근데 계속 이렇게 하다가 보면은 끊임없이 새로운 캐릭터가 오니까 저는 계속 새로운 해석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면은 내 정체성이라는 거를 찾기 이전에 계속 그 솔직하자라는 쪽으로 가다 보니까 많이 더 배워야 되는 입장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정체성은 제가 봤을 때는 좀 시호 선배님처럼 레벨가 되시는 분들이 논할 수 있는 단어고요. 저는 쫓아가기 이제 바쁜 아직, 예, 그렇습니다.
아, 왜 이렇게 겸손하게 그래요?
아직은 좀 깔아둬야 돼요, 선생님.
<laughs> 뭘 <laughs> 무슨 얘기야.
나중에 어떻게 막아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laughs> 예. 예.
자, 어쨌든 그 연기를 이제 해나가는 데 있어서, 그러니까 본인이 정말 내가 늘 이렇게 우리 성우들한테 물어봐요.
예. 예.
본인이 정말 이호산이란 이름의 그 이름을 이렇게 알리게 된 계기가 된 그런 어떤 작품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예.
그게 이제 시일이 얼마나 걸렸고 어떤 작품을 통해서 이호산 성우를 이렇게 또 이렇게 부각시키게 됐나요? 음, 음,
블랙팬서가 제가 3년 전에 녹음을 한 건데 처음 주인공이었어요, 극장판에서.
음. 그게 극장판에서?
예. 그래서 그 원탑 주인공을 그때 처음 했으니까요.
그렇구나.
그전에는 뭐 제가 주역이랍시고 딱 내 작품이야 뭐 이런 거는 거의 없다시피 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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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도 이제 본인이 나름대로 뭐 그 이렇게 애정하는 작품이나 또 기억에 남는 어떤 그런 작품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애매해서. 예. 제가 그 프리랜서가 되기 직전에 저희 투니버스에서 방영됐던 그 순정물 중에 캐릭캐릭 체인지라는 작품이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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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거기에서 처음으로 등신이 좀 8개 이상 되고 좀 멀쩡해 보이는 애를 처음 받았어요.
음, 음, 어, 음, 음,
그래갖고 엄청 긴장하면서 했죠. 했는데 그때 예, 어우 너도 이런 거 하니? 약간 이런 얘기를 조금 예, 그 토마라는 캐릭터인데 그 고양이 항상 고양이처럼 이렇게 꼬리 달고 날아다니면서 쓸데없이 되게 가오 잡고 다니는 애 있어요.
음, <laughs> 배역이 뭐였어요? 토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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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근데 이제 뭐 제 사촌 동생이 그때 당시 초등학교 1학년이었는데 저한테 이메일을 써서 오빠 그거 이상해.
음, 음.
연기 <laughs> 멋있는 역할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이렇게 그런 피드백을 받은 적이 있었던 작품인데
<laughs> 초등학생인데?
예, 그러니까 이게 초등학 애니다 보니까 초등학생들이 훨씬 더 귀가 정확해요.
초등학생, 그렇죠. 맞아, 맞아, 맞아.
예, 그래가지고 예, 이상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이상하대?
근데 지금은 이제 다 커서 시집도 가고 했는데 하여튼 예, 그 친구가 이렇게 하니까 제가 되게 나이 많은 거죠, 근데 하여튼 그 친구 피드백도 받고 하면서 아, 이런 연기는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라는 거를 그때 처음 좀 훈련하게 됐죠.
음, 어, 음, 음, <laughs> 예, 음, 그래서 피드백을 받고 나서 좀 바꿨어요?
예.
연기를?
뭐 많이 바뀌겠습니까? 그냥 뭐 이렇게 <laughs> 해봤는데요.
음, 음, 음,
그 다음부터 이상하게 조금 그 캐릭터를 얘기하면서 그때처럼 해달라고 하는 주문은 몇 번 받은 적은 있었어요.
음. 그러면 그 토마라는 역을 어떻게 했어요? 한번 기억나요? 기억나는 대사 있어요?
제가 이럴까봐 <laughs> 참 무서웠는데 <clears throat>
음, 네, 어.
되게 민망하네요.
아, 괜찮아, 괜찮아.
이게.
음,
아무 너도 캐릭터 보유자구나. 뭐 이런 얘기 했었는데, 되게 민망하다 이거.
<laughs>
예. 하여튼 예.
아니, 한 번만 더 해줘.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네? 여기 저 우리 그 캐릭터 이미지 씌워드릴게요.
이거 CG로 이렇게 돼요? 예. 이래놓고 안 하는 사람도 있다니까?
여긴요.
예.
여긴요, 불가능한 게 없어요.
알겠습니다. 예.
우리 다 해결돼요. 편집으로 다 해결돼요. 네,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아무 네가 나를 바라본다면 나 또한 너의 꼬리를 쫓아갈게.
아, 약간 하여튼 약간 간지러운 톤의 미성의 그런 소리가 나왔구나.
왜 <laughs> 표정 왜 그래? 하여튼. 예, 좀 이렇게 약간 어떻게 보면 재수 없는 약간 이랬는데, 예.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그런 역이 좀 많이
많이는 아니고요. 이제 간간히 그런 거 시켜주실 때 이제 그 역할을 얘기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예. 사실 저는 이제 그 정줄 놓고 그냥 던지는 그런 거 시켜주시면은 이제 녹음 때는 재밌게 하는데 그 녹음 끝나고 나면 이제 목이 가죠.
아, 그 목이 간 역이 어떤 역이었어요? 그 어떻게 하는데 목이 가?
정말 피냄새 났던 역할이 저희 방에서 했던 게 엽기발랄 오렌지라는 게 있었어요. 예, 그 오렌지가 실제로 그러니까 있는데 여기에 사람 눈, 코, 입을 그려갖고 얘가 막 떠들어요.
엽기발랄 오렌지.
근데 걔가 톤이 <clears throat> 나올려나 모르겠네. 똥을 싸요! <laughs> 늘 이 톤으로 얘기를 해요.
그 늘.
그러니까 작품 내내 이 톤이에요. 그래서
그 하이톤이 잘 나온다. 똥을 싸.
아이, 잘 하시면서 하여튼 예.
아니, <laughs> 다시 한번 해주세요. 어떻게?
<laughs> 똥을 싸요! <laughs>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얘가 그러니까 평톤도 야 사과 너 어디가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를 하니까 그 편수를 한 3편 연달아 녹음한다. 그러면 두 번째 편 중간부터 이제 슬슬 이제 피 냄새가 올라오죠.
그런 역을 주로 많이 했구나, 우리 이호산 씨가.
그런 쪽으로.
홍쇼.